일어나봐, 둘이. 아유, 이뻐라.
잘 모르, 노는 방법 모르잖아. 근데 거기다가 크레파스를 사서 넣어줬어요.
응. 응.
그랬더니 크레파스를 가지고 와서 그림 그렸다가 그거를 크레파스를 다 꺼내서 저기다 갖다 놨다가 다시 갖다 놓고 그거를 하루 종일 놀아요.
오.
그래서 이거 완전 <laughs> 어, 음, 그 공간에서 하루 종일 놀아요.
오. 다행이다. 그 밑에 열면은 있는 그 공간에다가.
그래서 이거 완전 완소 아이템이라고.
우와. 다행이다.
<laughs> 너무 잘 놀아요.
다행이다.
어, 그리고 막 조- 스케치북이랑 사주니까 그림 그리고도 어, 너무 좋아요.
다행이다.
너무 좋아요.
다 다행이다. 아, 우리 여기 온 김에 해나 스케치북도 하나 사주고, 어, 우리 차윤이 스케치북도 하나 사줘야 되겠다.
음, 음. <laughs>
응, 윤이 손잡고 걸어갈래, 해나야? 윤이 손잡아. 손잡아, 둘이.
둘이 손잡아.
손잡아. 아유, 예뻐라.
아, 이뻐라. 둘이 손잡아야지.
손잡아, 손.
아, 손잡고 싶어.
어, 손잡고 싶어. 이거 해나, 엄마 치워줄게. 어, 이거 치워줄게. 자, 둘이 손잡아, 손.
둘이 손잡고.
손잡아.
해나랑 유나, 아, 윤이랑 손잡고.
아유, 이뻐라.
아, 이뻐라. 응, 아니야. 엄마 손 안 잡았어.
해나가 턴 시켰어. <laughs> 윤이 끌려가.
해나 되게 적극적인데. <laughs> 아, 귀여워.
어, 얘네 진짜 웃긴다.
<laughs>
너무 이쁘다.
아유, 좋아.
어디 가게 해나야? 이는 어디 가게? 어, 어디 저리 가.
윤이, 윤이, <laughs> 윤이는 그래도 자꾸 돌아보고 엄마를 봐.
<laughs> 응.
해나 안 봐. 어머, 가다가 또 재미난 거 발견했어.
<laughs> 어떡해. 오, 그거 해나도 좋아하는구나.
어? 어? 어?
윤이, 윤이랑 해나랑 같이. <laughs> 원숭이 나왔네, 원숭이. 응? 이거 또 다른 것도 보여줘, 이모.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어?
에이. 이 돌리고 이러는 걸 아직 모르나 봐.
우와.
얘네들.
그런가 보다. 이거 구먼스부터인 것 같은데.
응.
가다가 자기네 수준에 맞는 게 보이나 봐. 이 많은, 이 많은
<laughs> 귀여워. 둘이 왜 이래? 둘이 너무 귀여워.
얘네 진짜 이쁘다.
아, 예뻐라. 거기 뭐야? 원숭이 나왔지. 원숭이 나왔네.
이거 해봐. 이제 요거 알려줄게. 짠! 짠! 아? <laughs> 얘네 웃어.
<laughs> 에이. <laughs> 우와.
<laughs> 다른 것도 다른 다른 친구들 뭐 있나 볼까? 아, 코끼리다. 코끼리다. 짜잔. 오, 기린이네, 기린. 이거 사자.
<laughs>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얘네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어떡해. <laughs> 아, 나왔어. 아! <laughs> 아이, 귀여워. 해나, 뭐 나왔어? 원숭이 뿅 나왔네. 이번엔 요거. 요거 봐봐. 해나 이리 와봐. 요거 요거 이렇게 돌려볼까, 이모랑 같이? 쭉쭉쭉쭉. 우와, 사자. 코끼리 나왔네. 어, 기린 나왔네. 닫느라 바빠.
어.
<laughs>
윤이는 다 닫으면 좋아해. <laughs>
아이, 이뻐라.
아, 김연아.
응?
우리 나온 김에 잘 됐다. 기름이랑 이런 거 사자. 우유랑.
내가 오늘 다 사왔는데?
기름이랑 이런.
어.
아빠 보고 좋아해.
살 거 있었는데 연락 오늘. 갑자기 생각났어.
자기야, 우리 스케치북 사자, 온 김에.
얘네 둘이 되게 잘 놀아.
장난 아니야. 너무 예뻐.
아니, 얘네가 아직 같이 놀 때가 아니잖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노냐?
어.
너무 이렇게 잘 놀아. 막 손잡고.
베개피만 따로 안 판다.
<laughs>
아, 그래?
재밌다?
아, 잘하네. 아, 이뻐라. 아, 귀여워.
물커.
또 뭐가 보였어?
스케치북 없어? 스케치북.
어, 뭐가 보였어? 이거 봐, 보고 있어봐, 둘이 같이. 소파 잠깐. 언, 오빠, 애기 소파 좀 잠깐만.
헤이. 손잡고 갈까 우리? 손잡아. 해나 손잡아. 어, 윤이도 손잡아. 어, 손잡고 가자. 가자. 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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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것도 뽀뽀하지 마. 해나 뽀뽀하지 마. 뽀뽀하지 마. 어이, 지지야. 뽀뽀하지 마. 손잡고 가자. 아빠 엄마 보러 가자. 절로 가자. 저기 앞으로 가자. 어휴, 그러지. 윤이 가자. 엄마 아빠 보러 가자.
없네. 예. 끌려다녀.
<laughs> 진짜 이뻐. 어떡해. 아이, 이뻐라. 손, 해나야. 해나, 윤이 손 잡아야지. 해나, 윤이 손 잡아야지. 일로 와.
손 잡아.
해나 서퍼 사줬어요?
어, 사줬어.
어디서?
사줬는데.
월마트에서 샀는데 월마 지금 월마트 우리가 산 것보다 더 세일하는 것 같아.